짜잔. 오늘은 멀리 멀리 <laughs> 강아지 때문에 만난 인연, 또 고양이 때문에 만난 인연을 만나러 멀리 갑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야, 시끄러! 너 엄마 만나러 가잖아. 오고. 도착했습니다. <laughs> 우리 고양이 한 마리 갖다 주러 3시간을 넘게 왔어요. 남들이 보면 <laughs> 저럴 수 있나 하지만 코난은 합니다. 우리 여기 도이스님 기거하고 있는 곳인데 엄청 착하시고 엄청 또 그러셔서 코난이 여기까지 찾아왔습니다. 우리 고양이 전달하고 또 뿔빨대고 올라가야 돼요. 자, 고맙습니다. 아, <laughs> 아유, 야, 이제 잘, 아, 괜찮아. 이제 벌써 손 피해네. 이제 엄마 만났다고 이 새끼야. 아이고, 무슨 말해서 좀 셀 거야 얘가. 멀리 데리고 와서 미안해. <laughs> 아이고, 고생했어.
고생했다.
아, 우리 스님 봐. <laughs> 아유, 진짜 감이 널렸네. 야, 진짜. 여기 <laughs> 우리 스님이 코난 구독자님이시고, 아이고, 진짜 이름 말할 수가 없습니다. 좋은 일도 많이 하시고 우리 유기견도 다 키우시네. 하여튼 또 다음 영상으로 뻘뻘. 감이 잘 안 보여. 감이 주렁주렁 달렸어요. 와.
짜잔. 아, 근데 멋있게 영상을 찍을 수가 없네. 아, 바다가 비치는 곳, 이곳까지 코난이 왔습니다. 파도 소리가 너무 좋아. 갈매기도 저기서 날아다니고. 아, 너무 좋은 분하고 고양이 인연으로 <laughs> 만나서 <laughs> 너무 코난이 많이 받고 갑니다. 코난 몸이 좀 허해졌다고 약도 지어주시고 이렇게 맛난 거 먹고 또 커피까지 마시고 좋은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도 건강하시고요. 돈이 전부인 양 일만 하지 마시고 <laughs> 저처럼 하루 꼭 땡땡이도 까요. 아셨지요? 아따 영덕. 잠깐만요. 봤지요? 돌집자연인 천산 뷰티풀 영덕. 자, 커피 마시고 또 빠샤빠샤 하고 코난 집으로 홈 할 때가 돼갑니다. 해도 저물어 가고. 아, 너무 산행만 했더니 몸이 많이 쇠약해졌대요. 코난도 몸보심 좀 하고 또 좋은 사람들 만나 좋은 인연 쭉 이어가서 가족이 되어 갑니다. 아, 낯선 곳 와보지 못한 곳 이렇게 와서 좋은 추억 담아갑니다. 고고. 자, 코난이 누굽니까? 더 멋있게 이렇게 영상을 찍어 드려야지. 저 멀리 영덕 풍력 발전기도 보이고, 근데 오늘 날씨가 조금 너무 찌뿌둥해요. 저기 배 보이시죠, 배. 아, 진짜 좋다. 이제 또 빨빨대고 코난 집으로 올라가야 돼요. 아유, 쓰레기가 여기도 많네. 쓰레기 좀 주워야 되겠다. 아, 물은 깨끗해요. 동해안 쪽이라서 바닷물이 깨끗하네. 자, 오늘도 안전하게 집으로 홈 갑니다. 고고. 일로와. 아유. 에? 우리 유기견을 우리 스님이 다 돌봐주시나 봐요. 아유, 또 스님한텐 가네. <laughs> 하여튼 스님하고 행복하게 살으렴. 알았지? 우리 또 스님이 코난 멀리 간다고 커피 테이크아웃해서 가져가시라고 또 타주신대요. 아유, 잠깐이지만 오래된 뭐랄까 인연인 듯 좋네요. 다음에 또 뵐 그날까지 건강하시고 또 이렇게 찾아뵐 날이 오길 소망하겠습니다. 홍천도 놀러 오신다 그랬으니까 또 뵙겠지. 아무쪼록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이렇게 갑니다. 조심해서 안전해서 운전하고 올라갈게요. 고고.
도시의 불빛 그 눈부심 속에 내 영혼은 조금씩 말라갔지. 시간에 쫓기며 잃어버린 나를 어느 날 문득 고향이 불렀네. 홍천의 바람 그 속에 서서 다시 마음을 다잡았지. 손에 흙을 쥐고 돌을 쌓으며 내 집을 짓던 그날처럼 나는 산에 사는 고난이야. 바람과 함께 숨을 쉬지. 풀잎이 인사하듯 나를 반기고 하늘은 나에게 노래를 주네.
처음엔 몰랐어, 이 산의 이름을. 약초인지 잡초인지 구분도 못했지. 하지만 지금은 다 알아. 자연의 말, 그 침묵의 온기. 돌 하나에도 내 맘을 담고 동물들의 집도 함께 세웠지. 세월이 흘러도 나는 변치 않아. 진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지. 나는 산에 사는 코난이야. 오늘도 웃으며 길을 오르지. 한 배낭 가득 산의 선물을 안고 하산길마저 노래가 되네. 때로는 외롭고 바람이 거세도 이 산이 나를 품어주네. 진심으로 쌓은 돌담 사이로 세상의 소음은 멀어지네. 나는 산에 사는 코난이야. 내 목소린 바람을 타고 흘러 이 산의 품에 안겨 오늘도 노래하지. 나는 코난 산의 사람이라네.